괜찮어유. 느린 것과 느긋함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느린 것은 빠르고 싶은데 못 빠른 것이 느린 것이고 느긋함은 빠를 생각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느긋한 사람은 빠른 사람을 보면 왜 저렇게 힘들게 살지? 하고 안쓰럽게 볼 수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빠름 속에서 고도 성장을 해왔지만 이제는 그 시대 발전의 역군이었던 당신들께서 느긋함으로 노년을 즐기고 쉬어야 합니다. 충청도에서의 느긋함에 묻어있는 한마디. 괜찮아유 버뺀냥입니다. 먼 타국 땅에도 괜찮아유와 느긋함이 있는 나라. 동남아시아의 충청도. 들어보셨나요? 당신은 지금 바쁘신가요? 바쁘셔서 이 영상을 못 보신다면 당신은 현재 힘든 삶을 사시는 것입니다. 충청도 같은 나라. 여유가 넘치는 양반이 사는 충청도. 괜찮아유 해도 손해가 없고 멍청이가 없는 멍청도 같은 나라. 느림은 없고 느긋함이 있는 나라. 네, 바로 라오스입니다. 오늘은 느림의 미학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나라? 아닙니다. 느긋함의 정석을 볼 수 있는 라오스의 다채로운 매력 속으로 함께 떠나볼 거예요. 바쁘고 지친 일상에 평화로운 휴식이 간절하시다면 오늘 영상에 꼭 집중해주세요. 라오스는 여러분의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줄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과연 어떤 특별한 매력이 숨겨져 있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파헤쳐 볼까요? 라오스는 충청도의 성격과 지리적 특성, 그리고 빛나는 백제의 불교 문화, 전통을 중시하고 절개 있는 민족의식, 충절과 예의를 긍지로 승화시키고 함께 어울리는 따뜻하고 예의 바른 것이 닮은 라오스. 굳이 재밌는 표현을 하자면 그들의 속을 잘 알 수는 없지만 분명 충청도와 라오스는 그 수수께끼 같은 미소가 우리들을 자연스럽게 웃게 만듭니다. 코미디언이 많이 배출되는 웃기는 동네 충청도. 그들의 해학과 유머 코드는 자연스레 몸에 배인 듯 많은 사람들에게 큰 웃음을 줍니다. 라오스 사람들도 농담을 좋아하고 그들만의 유머 코드로 일상을 재밌게 삽니다.
만약에 당신이 파사라오 즉 라오스 말을 배워서 그들의 일상에서 함께 대화를 하고 유머를 즐긴다면 당신은 이미 라오스 사람이 된 듯 착각이 들 겁니다. 속 터지는 느린 말은 충청도의 느림이다. 아닙니다. 느린 것이 아니고 느긋함이 있으니 말도 느린 것입니다. 그들의 느린 말에 답답해 하지 말고 즐기세요. 느린 말투 느긋함을 따라하면 삶이 바뀝니다. 라오스는 느림의 미학이라는 표현이 정말 완벽하게 들어맞는 나라입니다. 이곳에서는 마치 시간이 50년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오래 전으로 되돌아간 듯한 신비로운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문명 세계의 번잡함과는 조금 단절된 채 라오스만의 고유하고 평화로운 삶의 방식을 오랫동안 묵묵히 지켜왔기 때문이죠. 이곳에서는 무엇이든 서두르거나 조급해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현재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즐기는 것이 바로 라오스 사람들의 삶의 철학이자 방식이에요. 모든 것이 느리고 여유롭게 흘러갑니다. 사람들 역시 서두르지 않고 자신의 속도대로 걷고 이야기하고 하루를 살아갑니다. 자연 속에서 동물들조차도 느긋하게 움직이는 모습은 우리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죠. 복잡하고 빠르게 돌아가는 현대 사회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자신을 돌아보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을 라오스는 여러분에게 선물해 줄 거예요. 혹시 태국이나 베트남처럼 화려하고 역동적인 에너지를 기대하셨다면 라오스에서는 조금 다른 매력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이곳은 시각적인 자극보다는 내면의 평화를 선사하는 곳이죠. 그 느리고 고요한 삶 자체가 바로 라오스의 가장 강력한 매력이랍니다. 정적이고 평온한 아름다움 속에서 진정한 휴식과 평화를 느낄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여러분을 기다리는 라오스입니다. 라오스 문화의 가장 깊은 뿌리에는 불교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라오스 국민의 약 70%가 독실한 불교 신자이며 이는 라오스의 모든 문화와 생활 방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라오스 어디를 가든 불교의 흔적과 정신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웅장하고 아름다운 사원들은 라오스의 보물과도 같습니다. 유서 깊은 왓 탄루앙, 섬세한 건축미를 자랑하는 왓 시사케, 한때 에메랄드 불상을 모셨던 왓 허파깨오, 그리고 시민들의 생활과 밀접한 왓시무앙 같은 사원들은 라오스 문화유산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이 사원들은 단순한 종교적 건축물이 아니라 라오스 사람들의 삶의 중심이자 정신적 안식처이기도 해요. 매일 이른 아침 승려들이 맨발로 마을을 돌며 공양을 받는 딱밭 의식은 라오스 사람들의 독실한 불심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노란 가사를 입은 승려들이 고요히 걷고 마을 사람들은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공손하게 나누는 모습은 여행객들에게 깊은 존경심을 불러일으키죠. 이러한 종교적인 평온함과 경건함이 온 나라를 부드럽게 감싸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라오스에서는 삶과 죽음 그리고 자연이 불교적인 세계관 속에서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것을 직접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흥미롭게도 라오스는 단순한 단일 민족 국가가 아닙니다. 무려 50개가 넘는 다양한 종족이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살아가고 있는 다민족 국가이죠. 각 종족마다 자신들만의 고유한 문화와 전통 언어 그리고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어서 라오스 곳곳에서는 상상 이상의 다채로운 삶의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북부 산악 지역을 여행하다 보면 외부 문명의 영향을 덜 받은 소수민족 마을을 방문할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독특한 전통 의상, 자연 친화적인 주거 형태, 그리고 정교하고 아름다운 수 공예품을 구경하는 재미는 정말 쏠쏠할 거예요. 이러한 다양성 속에서도 서로 다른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조화롭게 살아가는 라오스 사람들의 모습은 우리에게 공동체의 진정한 의미와 평화로운 공존에 대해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라오스 사람들의 전통적인 생활 방식과 가치관은 우리 한국인의 정서와도 의외로 비슷한 점이 많아요. 어른을 공경하고 효를 중요시하는 문화는 물론 이웃 간의 끈끈한 연대감을 중요하게 여기는 공동체 의식이 강합니다. 마을에서 크고 작은 행사가 열릴 때마다 온 주민이 서로 돕고 나누며 참여하는 전통이 지금도 생생하게 이어져 오고 있어요. 낯선 여행객에게도 먼저 따뜻한 미소를 건네고 작은 도움이라도 기꺼이 베푸는 라오스 사람들의 순수하고 친절한 마음은 여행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추억을 선사합니다. 꾸밈없고 순박한 라오스 사람들과 소박하지만 진심 어린 교류를 나누다 보면 여행의 즐거움이 단순히 풍경을 보는 것을 넘어선 진정한 의미의 교감으로 확장될 거예요. 그들의 소박하지만 진실한 삶의 태도를 통해 우리는 물질적인 풍요가 줄 수 없는 행복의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은 바로 맛있는 음식이죠. 라오스 음식도 여러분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겁니다.
찰밥은 라오스 사람들의 대표적인 주식으로 카오니아우라고 불립니다. 쫀득하고 고소한 찰밥은 다양한 라오스 반찬들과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며 손으로 직접 뭉쳐 먹는 재미도 특별합니다. 그리고 세계적으로도 명성이 자자한 비어라오는 아시아 최고의 맥주 중 하나로 손꼽힐 만큼 품질이 뛰어나요. 시원하고 청량한 비어라오 한 잔과 함께 라오스의 평화로운 저녁을 즐겨보세요. 한국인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은 라오스 전통국수 카오삐약도 꼭 한번 드셔보시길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따끈하고 진한 육수에 부드러운 면이 어우러진 카오삐약은 마치 한국의 칼국수처럼 익숙하면서도 이국적인 맛을 선사할 거예요. 팟타이와 비슷한 팟라오도 빼놓을 수 없는 별미입니다. 신선한 채소와 고기, 해산물이 어우러진 라오스 음식들은 여러분의 미각을 즐겁게 자극할 것입니다. 특히 라오스는 길거리 음식이 매우 발달해 있어요. 저렴한 가격에 신선하고 맛있는 현지 음식들을 맛볼 수 있으니 용기를 내어 다양한 길거리 음식에도 도전해보세요. 코코넛빵, 망고 찹쌀밥, 그리고 신선한 열대 과일 주스 등 오감을 만족시키는 먹거리가 가득합니다. 식사를 통해 라오스 사람들의 삶과 문화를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라오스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몇 가지 주요 관광지는 미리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루앙프라방은 라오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고즈넉한 분위기의 아름다운 사원들과 프랑스 식민지 시절의 건축물이 조화를 이루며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죠. 루앙프라방 외곽에 위치한 꽝시폭포는 에메랄드빛 계단식 폭포가 절경을 이루는 곳으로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환상적인 풍경을 자랑합니다. 그곳에서 수영을 즐기는 것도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예요. 루앙프라방의 중심을 가로지르는 시사왕원 거리와 왕궁 박물관에서는 라오스의 찬란했던 역사와 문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 또한 남부에 위치한 와푸 유적지는 캄보디아 앙코르 와트보다도 앞선 역사를 지닌 고대 크메르 제국의 유적으로 신비롭고 웅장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수도 비엔티안에서는 라오스의 상징인 탓 루앙 사원과 프랑스 개선문을 닮은 빠두사이 개선문 등 볼거리가 가득합니다. 라오스는 아직 개발되지 않은 순수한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많이 간직하고 있어 트레킹이나 카야킹, 동굴 탐험 같은 액티비티를 즐기는 것을 좋아하는 자연 친화적인 여행자들에게는 더욱 특별한 여행지가 될 거예요. 특히 태국 국경 도시 회이사이에서 루앙프라방까지 메콩강을 따라 2박 3일 동안 배를 타고 이동하는 슬로우 보트 투어는 라오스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여정입니다. 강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보며 느긋하게 흘러가는 시간을 만끽하다 보면 진정한 힐링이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겁니다. 끝없이 펼쳐진 초록빛 대자연 속에서 온전한 휴식을 취하며 바쁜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경험해 보세요. 라오스의 자연은 여러분의 마음을 치유하고 정화시켜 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라오스 여행의 진정한 핵심은 바로 느림을 즐기는 것입니다. 서두르거나 계획에 얽매이지 않고 그저 자연의 흐름에 몸을 맡기고 문화를 천천히 느끼는 것이 중요해요. 현지인들의 여유로운 삶의 속도에 발맞춰 걷고 그들의 미소에 화답하며 시간을 보내다 보면 라오스의 숨겨진 진정한 매력을 온몸으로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복잡하고 스트레스 가득한 일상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와 안식을 찾고자 하는 분들에게 라오스는 정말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이곳에서 여러분은 단순히 관광지를 방문하는 것을 넘어 삶의 속도를 늦추고 내면의 평화를 찾아가는 소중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라오스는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잊고 지냈던 우리 안의 느림의 미학을 일깨워 줄 것입니다. 잠시 멈춰서서 삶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라오스에서 찾아보세요. 느긋함의 미학이 살아 숨쉬는 라오스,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바쁜 일상에 지쳐 진정한 휴식을 갈망하고 계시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말고 라오스로의 여행을 계획해 보세요. 라오스에서 여러분만의 느긋하고 특별한 추억을 만들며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바로 라오스행 비행기 표를 검색하고 꿈같은 여행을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다음 여행지는 라오스가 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